아, 물건 안 내려주세요?
저요?
네.
원래 원다오면 물건 안 내려요, 저희. 아, 그래요? 네. 아, 오시는 분들이 다 내려주시고. 그리고 일하는 사람들이, 일하는 분들이 기계 돌려가면서 돈 안 내려요. 오시는 분들이 다 내려주시고. 아, 여기 또 그래요? 네. 오시는 분들이 다 내려주시는 거예요. 아니, 아, 예, 모르는데, 아, 예.
저는 안 내려주거든요.
제가, 제가 내려드리는, 제가 내려드리는데, 제가 내려드리는데요. 우리 기사분들 기계 돌려야 되거든요. 그래서 일부러 안 그래요. 그래서 놓고 가시면 돼요. 아, 네, 다 내렸어요. 아, 네. 성함만 알려주세요.
성함, 네. 네.
감사합니다.
아, 어이가 없습니다. 어이가 없어. 예. 기사가 원래 다 내린답니다. 아, 제가, 제가 웬만하면은 그 하차하거나 상차할 때 웬만하면 다 도와줍니다. 그리고 상하차 수작업비가 포함이 안 되면은 당연히 요청하는 거고요. 근데 제가 하차를 도와는 주는데 지금처럼 어, 저희는 안 내려요. 그냥 가버린다? 저도 안 내립니다, 사실. 예, 굳이, 야, 이거 되게 신기하네요. 어.